기똥차구나.
쌍공이라서 리사한 거야?
그냥 플레 오른쪽이다. 이거 진하 왼쪽 나와가지고 그냥 타워 깔래? 아이고 이거 띄우지 말지.
쏘리.
돌 배달 나이스하긴 한데. 이거 아이작 100% 왼쪽에서 본다.
아, 이제 왼쪽에서 오겠다.
나
아, 나이스.
내 쪽에
아이작 개피. 아 잠깐만 이거
엘리셔 노블이야.
빨리 까야 돼. 그냥 깨버리자.
누가 나를 불렀나?
아이작 배달. 진짜 그거다.
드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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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이작 피.
발상되지 마라.
오너라.
때깔.
나 이사도.
개대박.
스킬 없어.
타워 까 그냥. 안 죽어.
돌 진짜 피일인데?
나 하버리 가능해?
없어 없어.
버틸게 했네 잡기로 못해.
서생원 잠못 실화냐? 엘리셔 반피.
아이작 개피.
뭔가 자꾸 엄청 때리는데 딜이 좀 모자르네.
파랑 좀 있다? 그거랑 히카르도랑. 진짜 지킬 미친 캐릭이다. 이 캐릭터 지킬이 부족한 건 어쩔 수 없지. 오래 때려야지.
차구나.
근데 이거 초중반에 우리가 이렇게 버티는데 후반 가면 조금 힘들 것 같아. 전에 하나엘리셔라. 타워 그냥 까는데? 계속 까는데?
엘리셔.
누가 나를 불렀나?
투 끌겠다. 귀찮은데 저러면. 이거 빨리 그냥 아래로 돌래? 호라인각 잡아야 돼.
호환.
돌 잡기. 통로 조심. 통로 끌.
돌필. 컷.
아니다. 정말?
짤, 짤.
때깔 좋네.
잡을만한데?
엘리셔 컷.
알짱대지 마라.
이거 1번 깔래? 봐줄게.
입장 차구나.
다 빠졌네. 그만 까자. 물렸다.
그래도 살겠는데?
응.
내가 도와줘.
뭐, 아, 되나?
어, 잠깐만.
망했군.
몸으로 맞아줄게, 몸으로 맞아줄게.
와씨, 깜짝이야.
이거 오른쪽 밀어도 될 것 같아. 이거 밀러 가자. 아, 애매하다. 전남이 뭐야?
쫄았어.
아니다. 이거 트루퍼는 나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정갈 피하고.
근다.
아니네.
반피야 슬슬.
아, 지른다? 어, 잠깐만.
뭐야?
앞으로 잘못 질렀어.
가져올게. 뒤에.
아, 에바. 트럭 피해인데?
뺏겼다.
아, 밖에. 쓰레기 큰 거지. 전치 다 개피, 전치 다 개피.
여신 온다, 앞으로.
엘리사 컷이야. 클레어 넉. 아, 넉 안됐다. 클레어 한번 넉이야. 반피.
이거 근다라서 못 막아준다.
오케이. 블링크 빠졌다, 클레어. 나이스.
이거, 우리 탱, 미친 캐릭터들이라. 앞선 그냥 되거든? 천천히 해봐.
때까지 오네.
오른쪽 라인이 왜 이렇게 하나도 없냐.
아니다.
poking 좀 할까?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이거 피 깎아놓을 필요가 없을 것 같다. 그냥 리사라서 안정적으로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좀 차구나.
뭐 끌어놨어. 근데 이거
방어.
쟤네 내가 급하게 만든다? 또 땡겨서.
새끼 쪽에 있다.
새끼 쪽에서 싸우자. 어, 저기서 물렸네?
그냥 이거 잡자.
이거 녹일? 아니 이거 잡아. 아니 트루퍼 잡.
아, 아니다.
아니 이거 히카 판단 에바야.
4대4거든? 여기 아이작 때려봐. 아,
안에 클레어 엘리셔 다 있어.
봐줄게, 봐줄게.
배달.
뭐야?
못 물었다.
까비. 뭐야 저것도 못 쳐?
아니, 엘리셔 그거 걸렸어, 버그.
어, 물었는데?
걔 도안기 있나? 까비.
제압 신경 나는구나.
히카 판단 때문에 질 뻔했네. 깜짝 놀랐네. 한, 둘, 셋, 넷. 이제 한번 치고. 이거 전다 없어.
컷.
알짱대지 마라.
좀 림 먹자, 림 먹자. 그냥 라인이다.
좀 차구나.
노블, 엘리셔. 어, 찌를까? 엘리셔 노블이야.
뒤로, 뒤로, 뒤로.
어! 나이스.
잘못하면 죽겠는데?
나름 죽어.
오케이.
나만 살았어. 아, 그 때문에 죽는다.
이거 봐봐. 개피 있나?
이거 둘러.
엘리셔 개피야.
도엘 개피인데?
돌 개피. 아자.
다 개피, 탱커 다 개피.
뭐 하나 컷인 듯?
알짱대지 마라.
돌 진짜 필, 돌 진짜 필.
근데 막을 수 저다.
돌컷 돌컷.
돌 진아 어떻게 된 거야?
뭐가?
너무 앞에 나왔더라. 어, 잡았어.
헉!
안 돼, 안 돼.
어?
아 미친.
어?
아니 trooper. 와 trooper 다 잡았어.
트루퍼 뭐였어?
방어였나?
뺏으러 가볼까, 한번?
와 개오반데?
안 되겠다, 호자시한테.
공지네.
나 물리는데, 이러면. 바이.
오, 때깔 좋네.
나 멀다? 림 멀어 갈 거나, 왼쪽.
알자 오른쪽.
한 뭘까? 할 수 있는데. 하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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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약 빠졌다. 뭐야?
뭉치.
공격. 얘 왼쪽 갔다. 클리어랑 다. 물었어.
컷. 뭐야?
어, 외무적이야 이거. 아.
나이스.
클리어 블링크 빠졌고.
브리카 빠졌다.
하냐?
타냐 컷. 클레어 무적이다.
클리어 나왔어.
근데 아이작도 나오는데? 글빈 캔이야.
엘리셔 개피야.
엘리샤 진짜 개피.
아, 너.
죽었네?
야, 야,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나 호자가 나다 어그로가. 빼야 되겠는데?
나 죽을 거 아니긴 한데.
민간인은 뒤로 빠져.
이걸 졌네. 좀 에바긴 하다.
차구나.
글빈 캔에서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설빔 캔하고 너가 캔하고 내가 클레어 무콤이었는데 나 카가 아이작한테 쓰레기 물려가지고.
까비.
스켈틀 많이 뽑아야겠다.
그냥 1모자 가지 말고 2장 갔으면 내가 클레어 떴을 것 같아.
못 가네? 나이스.
공지인데
어? 나 살려줘야 돼?
돌필. 컷.
나 이거 스폰 가까워서 한타면 이기는데? 잠깐만, 나 공지 막아야 돼.
나 봉지 막을게.
맞고 올라가면 끝나지 않나? 아이작 1분인데? 4분.
아까처럼 이상하게만 안 터지면.
때깔 좋네.
근데 끝내지 못할 것 같다.
그러게.
도입 빠르네. 도입 왜 이렇게 빨라, 스폰이?
도핑 안 한 거 아니야?
아까 보니까 시간 많을 때도 40초더라. 나 그냥 공템 좀 더 뽑는다, 리트. 나 딜하면 이기겠네. 레오도 그래도 2장 2모다.
이거 탱이 딜해야 된다.
이미 약간 딜하고 있긴 해. <laughs> 빡세네.
딜러 최대한 봐줄게.
그럼 뭐야?
방어.
오른쪽 클리어.
클 한 번 더 하고. 아, 맞았다. 아이작이네? 아이작 반피?
우리 몇 자야?
돌 못 때려, 돌?
때리고 있어.
돌 짭 보고 있어.
반피, 반피.
여신.
아이작 반피?
아이작 3분의 1. 나한테 돌에 붙었다.
아이작 개피? 둘, 둘, 둘. 그냥 막고 있어봐.
나이스. 나 그냥 막고 있을게.
막고 있어봐.
돌 내가 봐주러 갈게.
나 절대 안 죽어. 나 무시한다.
야, 뭐야?
나 스킬 없어.
클리어 컷.
올라가자.
혼자만 즐기다니.
야, 가자 가자.